탄력 있고 예쁜 엉덩이는 모든 여성의 로망이죠. 균형 잡힌 엉덩이를 만드는 테이핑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힙업에 관심 참 많으시죠? 그런데 대부분은 좌우 밸런스가 깨져 있어서 오른쪽 힙이 살짝 올라가 보이면 왼쪽 힙은 그에 비해 살짝 처져 보이는 경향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테이프를 통해서 일시적으로 처져 있는 힙을 올려서 운동을 할 때 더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모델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운동을 많이 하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좌우 밸런스 차이가 살짝 나세요. 그래서 보시면 오른쪽 손이 살짝 내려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 무릎에 테이핑을 해서 바로 즉각적으로 오른쪽 힙이 올라가는 걸 확인해 보실게요. 자, 앞으로 돌아주실 거예요. 오른쪽 발을 살짝만 앞으로, 오른발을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실 거예요. 테이프를 반을 잘라서 최대한 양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슬개골을 위로 올리듯이 붙여주시면 됩니다. 뒤로 돌아서 바로 확인해 볼게요. 좌우 같아진 게 육안으로 확인되시죠? 이렇게 즉각적인 효과가 나오는 것은 구부러진 무릎을 테이프로 펴줌으로써 엉덩이에 일시적으로 힘이 들어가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무릎을 앞으로 살짝 구부려주세요. 슬개골을 위로 올리듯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여기까지 힙업 테이핑이었습니다.